아, 겨드랑이에 땀난다.
킬당 5억, 고스톱 15kill까지 인정. 노벌칙 대신 2코인.
3코인 안 되나요? <clears throat>
3코인 받고 synchronize swimming 배울래 아니면 조용히 2코인 할래?
2코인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고스톱 미션은 뭐냐면은 제가 kill을 하고 나서 go 스톱을 해야 돼요. 스톱하면 그 금액을 받는 거고, go 하면은 그냥 계속 꾹 쭉 진행이 되는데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. 네, 코인은 2코인, 고스톱 kill당 5억 미션.
죽이자마자 바로 고스톱 결정 안하면 그 kill은 무효다.
아, 근데 솔쿼드잖아요. 솔쿼드라서 일단은 한 팀을 닦고 나서 집중한다고 말을 못 하거든요. 그때 뭐야 한 squad 막.
기절은 기절이고 kill은 kill이지.
아, 그쵸.
시부레야.
kill로 오케이. 가자. 가자! 아, 여기 말고 딴 데 내릴 걸 그랬나? 아, 너무 많이 올 것 같은데. 제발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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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총. 아, 뭐야. 새끼 욕부터 받고 시작하네. 개새끼 이거. 에라이 씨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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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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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약 물고 부활.
씨발. 아, 제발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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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발소리. 아, 뭐, 아니, 뭔 개뽀야! 뭐야!
아니 뭔 무슨 개뽀해냐고 이게. 아니 머리가 왜 맞냐고. 아, 존나. <coughs> 론사장님 15kill까지만이라고 했죠. 천천히 하자 태준아, 제발. 다와 다와. 밀배원. Go.
튄다 그냥 짜고.
Go. 무조건 go한다는 마인드. 15kill만 하자 태준아, 제발. 일단 파밍 좀 풍족하게 하고. 어디서 이렇게 싸우냐? Go. Go. Go! 5kill로 만족 못하지.
너 4킬째에 go 안하고 바로 5킬고 해서 지금까지 사고다. 오고 아니다.
에? 아, 이런 건 좀 봐주실 수 없나? 이런 거는, 아.
아, 존나 좆됐다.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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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Go! 존나 무서워. 와, 뭐야. 와, 씨발, 소리 봐. 와, 미쳤다. 와, 씨발. 미친 거 아니야? 와, 역대급으로 개 무서웠어.
너.
Go. Go! Go! Go!
야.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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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일단 적은 발견했는데 저거 무시해야겠다. 충분히 잡을 수 있는데 다른 곳에서도 샷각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. 아, 다 카고팔이야 무섭게. Nice. Nice. 이걸 headshot 때려?
이 새끼 정지 맞는 거 같은데.
Go! 다음 서클 무조건 낀다. 물 걸러내니까 여기가 가운데 될 가능성이 크다. 태준아.
부동산 떡상하나요?
예, 물을 거르니까 무조건 이쪽으로 준단 말이죠. 무조건. 여기가 가운데예요. 이쪽은 이제 끝났어.
이태준 부동산 사기 당했으면 좋겠다.
Go!
아물론 배그 부동산.
3kill만 더 하자, 태준아. 3kill만. Go! 뭐야 저거? Go! 뭐야? Go? 아 씨발 16kill인데? 스톱했으면 되는데. 아 뭐야, 다 했네? 생각해보니까? 어쩔 수 없는 스톱! 미션 성공!
하나 더 잡고 스탑하래.
스톱 스톱 스톱.
킬 떴을 때 스탑하라고 빡태준이.
나이스! 아 졌다 이거. 답이 없다 이거.
에레이 씨부레 그냥 이거 어떻게 이겨. 그래도 20kill 좋아요 좋아요. 와, 개 싸보졌다. 와, 존나 멋있었다.